세계인이 사랑하는 휴양지 태국 파타야 8만원 이하 호텔 top3를 준비했습니다. 매일 저녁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3위 리웻 호텔 파타야. 야누이, 나이아름 비치, 도보 7분 거리, 바, 마사지샵 등 즐길 거리가 많으며 신식 호텔이라 깔끔한 룸 컨디션과 크진 않지만 잘 관리된 수영장, 반려동물과 함께할 수 있는 호텔, 평점 10점 만점에 8.4점, 1박 6만 39원으로 3위, 2위 시암 디자인 호텔 파타야. 터미널 21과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쇼핑몰, 야시장 등 주변에 놀거리가 많으며 크기는 작지만 경치가 좋은 인피니티 풀과 루프탑에서 맥주를 즐길 수 있는 ocean view까지 가격 대비 훌륭한 호텔. 평점 10점 만점에 8.7점, 1박 8만원으로 2위, 1위 파야 호텔. 센트럴 마리나 근처에 위치해 있으며 주변에 다양한 시설과 액티비티가 있어 편리한 접근성, 깨끗하고 아름다운 인피니티 풀, 호텔에서 즐길 수 있는 아로마 마사지, 24시간 체크인 체크아웃을 할 수 있어 0.5박 하기에도 안성맞춤인 가성비 호텔. 평점 10점 만점에 9.2점, 1박 74,403원으로 1위. 최저가 링크는 본문 내용에 있습니다.